안녕하십니까. 정선 대북부동산입니다. 오늘은 정선군 화암 면사무소에서 오 분 거리 위치하는 계획관리지역 내 두 필지 팔백칠십오 평 토지를 소개할까 합니다. 그럼 앞에 보이는 정선 토지를 소개하기 앞서서 먼저 주변 여건을 말씀드리겠습니다. 정선 토지는 해발 한 오백 미터 위치합니다. 향은 온종일 해가 드는 서북향이 되겠습니다. 그럼 앞에 보이는 정선 토지를 한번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. 정선 토지는 앞에 보이는 부분이 되겠는데요. 현재 이렇게 보시면 앞쪽에 한 필지가 있습니다. 앞쪽에는 요게 삼백십오 평이 되겠고 저 뒤쪽에는 오백육십 평이 되겠습니다. 뭐 팔백칠십오 평 전체 매매도 가능하고 구분해서 삼백십오 평, 오백육십 평 매매도 가능한 토지가 되겠습니다. 토지도 보시면 경사도 없이 완만합니다. 포장도로 다 접하고 있고요. 전기 지나가고 있습니다. 물은 마을물을 쓰시면 되겠습니다. 앞쪽 부분이 삼백십오 평이 되겠고 뒤쪽에 저기 보면 건물 앞쪽까지 보시면은 오백육십 평 별도 두 필지가 되겠습니다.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팔백칠십오 평을 전체 사셔가지고 뭐 집을 짓고 사셔도 되겠고 필지별로도 매매 가능한 토지가 되겠습니다. 뒤쪽 토지도 이렇게 보시면은 아주 완만합니다. 앞쪽하고 뒤쪽 구분이 요 경계가 되어 있습니다. 그럼 정선 토지 주변을 한번 둘러보겠습니다. 마을 내에 위치한 토지가 되겠습니다. 바로 앞에는 어천이 흐르고 있고요. 앞도 이렇게 확 튀었습니다. 바로 옆에는 전원주택이 한 동 보입니다. 주변에 오 분 거리에 화암동굴, 조금 더 위로 올라가시면은 화암 팔경이 위치합니다. 앞쪽 토지가 되겠습니다. 뒤쪽 부분 토지도 되겠습니다. 뒤쪽 오백육십 평 토지가 되겠습니다. 앞쪽 삼백십오 평 토지가 되겠고요. 필지별 매매도 가능합니다.
매물번호는 화암면 이백십구 번이 되겠습니다. 이상으로 정선군 화암면 사무소에서 오 분 거리 위치하고 계획관리지역 내 이 필지 팔백칠십오 평 토지 설명을 마치겠고요. 아울러 제가 동영상 아래 블로그를 올려놓습니다. 블로그를 클릭해 들어가시면은 위성사진이나 가격, 면적, 지세 등 자세히 보실 수 있습니다. 참고 바랍니다.